2024년 2월 미국 라스베이거스 NFL 슈퍼볼 하프타임 쇼 무대에 케이든이 섰습니다. 12분간의 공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12분은 단순한 공연 이상이었습니다. 전 세계 1억 2천만 명이 동시에 지켜봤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소셜미디어가 폭발했습니다. 24시간 동안 관련 해시태그가 50억 회 노출됐습니다. 유튜브 클립 조회수는 첫 주에 1억을 넘었습니다. 티켓 판매 플랫폼의 케이팝 공연 검색량이 300% 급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화제성이 아니었습니다. 공연 문화의 지각 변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 공연은 이토록 강력한 파급력을 가졌을까요? 무대의 규모 때문일까요? K-팝의 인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을까요? 이 다큐멘터리는 그 구조를 분석합니다. 케이든 공연이 촉발한 글로벌 공연 열기의 메커니즘을 들여다봅니다. NFL 슈퍼볼 하프타임 쇼를 이해하지 못하면 케이든 공연의 의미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무대는 미국 문화의 정점입니다. 매년 2월 첫째 주 일요일, 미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TV를 켭니다. 슈퍼볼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하프타임 쇼는 그 한가운데 있습니다. 1993년 이전까지 하프타임 쇼는 마칭밴드나 지역 공연단의 무대였습니다. 그러다 마이클 잭슨이 섰습니다. 그 순간 하프타임 쇼는 변했습니다. 단순한 쉬는 시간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이벤트가 됐습니다. 이후 이 무대에 선 이름들을 보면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프린스, 비욘세, 브루노 마스, 레이디 가가, 더 위켄드. 모두 미국 대중음악의 정점에 있던 아티스트들입니다. 이 무대는 상징입니다. 당신은 미국 음악 산업이 인정한 아티스트입니다. 당신은 세계 최대 무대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인증이 바로 하프타임 쇼입니다. 하지만 이건 예술적 의미만이 아닙니다. 경제적 의미도 막대합니다. 30초짜리 광고 한 편이 약 70억 원입니다. 이 시간대에 노출된다는 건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래서 출연 아티스트는 공연료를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작비를 부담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모두가 서고 싶어 합니다. 이 무대가 주는 브랜드 가치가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케이든이 이 무대에 섰다는 건 단순히 K-팝이 인기 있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K-팝이 미국 음악 산업의 중심 서사에 편입됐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케이든의 무대는 규모 면에서 압도적이었습니다. 무대 면적만 약 1500제곱미터, 축구장 절반 크기입니다. LED 패널 800개가 무대와 바닥을 뒤덮었습니다. 조명 장비 500세트, 음향 스피커 300대, 스태프만 1200명이 동원됐습니다. 무대 설치에 6시간, 철거에 4시간, 모든 게 분 단위로 계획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독특함은 규모가 아니었습니다. 구성이었습니다.
케이든은 12분 동안 6곡을 불렀습니다. 곡마다 무대가 바뀌었습니다. 의상도 3번 바뀌었습니다. 댄서만 100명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서구 팝스타의 공연 방식과 달랐습니다. 보통 하프타임 쇼는 히트곡 메들리 중심입니다. 아티스트가 중앙에서 노래하고 관객과 소통합니다. 케이든은 달랐습니다. 전체가 하나의 안무로 구성됐습니다. 100명의 댄서가 1초의 오차도 없이 움직였습니다. 무대 전환도 공연의 일부였습니다. LED 화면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사이버펑크 도시, 우주 공간, 네온사인의 밤거리. 각 곡마다 다른 우주가 구축됐습니다. 관객 반응도 특별했습니다. 경기장에 모인 7만 명 중 상당수는 K-팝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환호했습니다. 리듬에 맞춰 손뼉을 쳤습니다. 언어를 몰라도 에너지가 전달됐습니다. 시각적 스펙터클과 집단 퍼포먼스가 언어의 벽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K-팝 팬들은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음악이 세계 최대 무대에 섰다. 이 자부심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폭발했습니다. 케이든 공연의 파급력을 이해하려면 현대의 미디어 소비 구조를 봐야 합니다. 과거에는 공연이 그 장소에서 끝났습니다. 현장에 있던 사람만 경험했습니다. 나중에 TV로 재방송되면 일부가 다시 봤습니다. 하지만 2024년은 다릅니다. 공연이 생중계됩니다. TV뿐 아니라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에서도 동시 중계됩니다. 그리고 공연이 끝나는 순간부터 클립이 쏟아집니다. 15초짜리 하이라이트, 30초짜리 안무 영상, 1분짜리 리액션 비디오. 케이든 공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연 중에도 관객들이 휴대폰으로 촬영했습니다. 실시간으로 SNS에 업로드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케이든이 NFL 무대에 있다. 이 메시지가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1시간 만에 관련 게시물이 100만 개를 넘었습니다. 24시간 만에 1000만 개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확산이 아닙니다. 동시성의 힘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같은 순간을 경험한다는 감각. 나 혼자가 아니라 수백만 명이 함께 보고 있다. 이 집단적 경험이 개별 공연을 문화적 사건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이 이 확산을 가속화합니다. 틱톡 알고리즘은 참여도가 높은 콘텐츠를 우선 노출합니다. 케이든 공연 클립은 참여도가 폭발적이었습니다. 조회, 좋아요, 댓글, 공유. 모든 지표가 급상승했습니다. 그래서 K-팝을 전혀 몰랐던 사람들의 피드에도 케이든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뭐지? 왜 다들 이 영상을 보고 있지? 호기심이 클릭으로, 클릭이 조회수로, 조회수가 다시 알고리즘 우선순위로 이어졌습니다. 이 선순환이 케이든 공연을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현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다른 K-팝 아티스트에게도 파급됐습니다.
케이든이 좋으면 다른 K-팝도 좋을까? 검색이 시작됐습니다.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이 작동했습니다. 케이든 영상을 본 사람에게 다른 K-팝 공연이 추천됐습니다. 시청자는 확장됐고 팬층은 넓어졌습니다. 한 번의 공연이 전체 장르의 관문이 된 겁니다. 케이든 공연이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친 이유는 음악 소비 방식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20년 전만 해도 음악은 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CD를 사고 MP3를 다운로드하고 파일을 모았습니다. 내 컴퓨터, 내 휴대폰에 음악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스트리밍 시대입니다. 음악을 소유하지 않습니다. 접속합니다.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유튜브 뮤직. 클릭하면 전 세계 모든 음악이 들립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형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의 변화입니다. 음악과 나의 관계가 소유에서 접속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참여로의 전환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음악을 혼자 듣지 않습니다. 함께 듣습니다. 댓글을 달고 반응 영상을 만들고 커버를 올립니다. 음악 소비가 사회적 행위가 됐습니다. 공연은 이 변화의 정점입니다. 공연은 본질적으로 집단적입니다. 수천, 수만 명이 같은 공간에 모입니다. 같은 음악을 듣고 같은 리듬에 몸을 맡깁니다. 이 경험은 스트리밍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밍 시대에도 공연 산업은 성장합니다. 오히려 더 성장합니다. 음원 수익은 정체되거나 감소하는데 공연 수익은 매년 증가합니다. 사람들은 음악을 무료로 들으면서도 공연 티켓에는 기꺼이 수십만 원을 냅니다. 왜일까요? 경험의 가치 때문입니다. 공연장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티스트와 같은 공간에 있다는 실재감, 수만 명의 에너지가 하나로 모이는 순간의 전율, 그 순간을 함께한 사람들과의 연대감, 이 모든 것이 경험입니다. 케이든의 NFL 공연은 이 경험의 극대화였습니다. 현장의 7만 명은 물론 전 세계 1억 명도 함께 경험했다고 느꼈습니다. 화면 너머였지만 동시성이 연결을 만들었습니다. 나도 봤어, 너도 봤어, 우리 모두 봤어. 이 공유된 경험이 커뮤니티를 만들고 커뮤니티가 문화를 만듭니다. 케이든 공연의 폭발력을 만든 또 하나의 요인은 팬덤입니다. 하지만 이건 전통적 의미의 팬덤이 아닙니다. 진화한 팬덤입니다. 과거 팬덤은 지역적이었습니다. 같은 도시, 같은 나라에 사는 팬들이 모였습니다. 팬클럽 모임, 콘서트 관람, 굿즈 수집, 활동 범위가 물리적으로 제한됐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인터넷이 모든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서울에 사는 팬과 뉴욕에 사는 팬이 실시간으로 대화합니다. 트위터 스페이스에서 수천 명이 동시에 음성 채팅을 합니다. 디스코드 서버에서 24시간 소통이 이어집니다.
이 글로벌 팬 커뮤니티는 강력한 조직력을 갖췄습니다. 스트리밍 프로젝트를 기획합니다. 이번 주 스포티파이 재생 목표 1억 회. 역할을 분담하고 시간표를 짜고 실행합니다. 투표 캠페인도 조직화됩니다. 빌보드 소셜 아티스트 투표 참여하세요. 수백만 표가 동원됩니다. 이 힘은 케이든의 NFL 무대를 만드는 데도 작용했습니다. 팬들은 수년간 K-팝의 가치를 증명해 왔습니다. K-팝은 글로벌 음악이다. K-팝 아티스트는 세계 최대 무대를 감당할 수 있다. 이 메시지를 끊임없이 확산했습니다. 그 결과 NFL 측도 K-팝을 선택지로 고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공연이 성사되자 팬들은 폭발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공연 발표와 동시에 SNS를 도배했습니다. 티켓 판매 시작 1분 만에 매진시켰습니다. 공연 당일 실시간 트윗을 쏟아냈습니다. 이 활동은 단순한 응원이 아닙니다. 콘텐츠 생산입니다. 팬들이 만든 클립, 사진, 밈, 분석글이 공식 콘텐츠만큼 때로는 그 이상으로 확산됩니다. 케이든 공연 이후 팬들이 만든 영상 중 일부는 공식 클립보다 조회수가 높았습니다. 이게 현대 팬덤의 힘입니다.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입니다. 이 구조를 prosumer 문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문화는 공연 산업 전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아티스트와 기획사는 팬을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협력자로 봅니다. 팬의 의견을 듣고 팬이 만든 콘텐츠를 공식 채널에서 공유합니다. 이 쌍방향 관계가 팬덤을 더 강하게, 더 활동적으로 만듭니다. 케이든의 NFL 공연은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직접적 효과부터 봅시다. 공연 직후 케이든의 음원 스트리밍이 폭증했습니다. 스포티파이에서 1일 재생수가 500% 증가했습니다. 앨범 판매도 급증했습니다. 빌보드 200 차트에서 순위가 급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공연 발표와 동시에 월드 투어 티켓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북미 30개 도시, 유럽 20개 도시, 아시아 15개 도시, 총 65개 공연이 발표됐습니다. 모든 티켓이 평균 30분 만에 매진됐습니다. 총 티켓 판매액만 약 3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공연의 경제 효과는 티켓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공연이 열리는 도시마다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합니다. LA에서 공연이 열렸다고 가정해봅시다. 5만 명이 모입니다. 이 중 30%는 타지에서 옵니다. 호텔에 숙박하고 식당에서 식사하고 교통수단을 이용합니다. 공연 전후로 관광도 합니다. 한 사람당 평균 소비액이 100만 원이라면 단 하루 공연이 150억 원의 지역 경제 효과를 만듭니다. 65개 도시에서 이 효과가 발생하면 총 1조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협업도 시작됩니다. 케이든은 공연 투어를 계기로 여러 글로벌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 화장품 브랜드, 음료 브랜드. 각 계약이 수십억에서 수백억 원대입니다.
굿즈 판매도 엄청납니다. 공연 티셔츠, 포스터, 응원봉, 포토카드. 팬들은 기꺼이 수십만 원을 지출합니다. 한 투어에서 굿즈 매출만 수백억 원이 됩니다. 더 넓게 보면 케이팝 산업 전체가 혜택을 받습니다. 케이든 공연 이후 다른 케이팝 아티스트의 공연도 주목받았습니다. 티켓 판매가 증가했습니다. 스트리밍 수치도 올랐습니다. K-팝이라는 장르 자체가 프리미엄을 갖게 됐습니다. 이 효과는 한국 경제 전체로 이어집니다. K-팝이 성장하면 음반 제작, 무대 기술, 영상 제작, 패션, 메이크업 등 연관 산업도 성장합니다. 한국 문화 콘텐츠 수출에서 음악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집니다. 관광 산업도 활성화됩니다. K-팝 팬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공연장을 찾고 한류 스타의 흔적을 따라갑니다. 하나의 공연이 이렇게 거대한 경제적 생태계를 움직입니다. 케이든 공연의 성공을 K-팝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한류 전체의 맥락이 있습니다. 지난 20년간 한국 문화 콘텐츠가 세계로 확산됐습니다. 2000년대 초반 드라마가 먼저 나갔습니다. 겨울 연가가 일본을 휩쓸었습니다. 대장금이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2010년대 K-팝이 본격화됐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유튜브가 확산의 통로가 됐습니다. 2020년대 영화와 드라마가 다시 한번 도약했습니다. 기생충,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가 한국 콘텐츠를 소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웹툰, 게임도 성장했습니다. 이 모든 콘텐츠가 서로를 강화합니다. 드라마를 본 사람이 K-팝에 관심을 갖습니다. K-팝을 좋아하는 사람이 한국 영화를 찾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OST로 K-팝을 듣습니다. 이 교차 소비가 한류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케이든의 NFL 공연도 이 맥락 안에 있습니다. 케이든을 처음 접한 미국 관객 중 상당수는 이미 한국 콘텐츠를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거나 한국 영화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케이든의 무대가 완전히 낯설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한국 스타일이구나. 이미 형성된 친숙함이 수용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케이든 공연은 역으로 한류 전체를 강화했습니다. 케이든이 좋으면 한국 드라마도 봐볼까? 한국 문화가 뭐길래 이렇게 매력적일까? 호기심이 다른 콘텐츠로 이동했습니다. 이 선순환이 한류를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케이든의 NFL 공연은 문화적 질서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누가 세계 무대의 중심인가? 과거에는 답이 명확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었습니다. 팝, 록, 힙합 모두 영어권에서 시작됐습니다. 세계는 그 음악을 소비했습니다. 하지만 21세기 들어 균열이 생겼습니다. 라틴 음악이 부상했습니다. 데스파시토가 전 세계 차트 1위를 했습니다. 레게톤이 주류가 됐습니다. 아프리카 음악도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로비츠가 팝 차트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K-팝이 등장했습니다. 한국어 음악이 빌보드 1위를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히트가 아니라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음악의 중심은 더 이상 하나가 아니다. 여러 문화권에서 동시에 혁신이 일어난다. 케이든의 NFL 무대는 이 새로운 질서를 상징했습니다. 미국 문화의 정점인 무대에 한국 아티스트가 섰습니다. 이건 미국 음악의 패배가 아닙니다. 글로벌 음악 문화의 확장입니다. 경계가 허물어지고 교류가 활발해지고 새로운 융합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지역 문화도 변합니다. K-팝의 성공을 본 다른 나라의 음악 산업도 변화를 시도합니다. 우리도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콘텐츠를 만들자. 인도네시아, 태국, 베트남, 필리핀, 아시아 각국이 자국 아이돌 그룹을 육성합니다. 라틴 아메리카도 K-팝의 시스템을 연구합니다. 이건 경쟁이면서 동시에 협력입니다. 서로 배우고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합니다. 결과적으로 전 세계 음악 팬들이 혜택을 받습니다. 더 다양한 음악을 더 쉽게 접할 수 있게 됩니다. 케이든의 NFL 하프타임 쇼는 끝났지만 그 파장은 계속됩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화제성 이상이었습니다. 구조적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첫째, 음악 소비가 변했습니다. 소유에서 접속으로, 접속에서 참여로. 사람들은 더 이상 음악을 혼자 듣지 않습니다. 함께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공연은 그 욕구의 정점입니다. 둘째, 기술이 거리를 없앴습니다. 스트리밍, 숏폼, 소셜미디어. 전 세계가 동시에 같은 순간을 경험합니다. 이 동시성이 개별 공연을 문화적 사건으로 만듭니다. 셋째, 팬덤이 진화했습니다. 지역적 팬클럽에서 글로벌 커뮤니티로, 수동적 소비자에서 능동적 생산자로, 팬들은 이제 공연 문화의 핵심 동력입니다. 넷째, 경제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음원 판매에서 공연 중심으로, 한 번의 투어가 수천억 원을 만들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합니다. 다섯째, 문화 질서가 재편됐습니다. 단일 중심에서 다중심으로, 영어권만이 아니라 여러 문화권에서 혁신이 일어납니다. 케이든 공연은 이 모든 변화가 교차하는 지점이었습니다. 12분의 무대가 이렇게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남습니다. 당신에게 공연이란 무엇인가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자리인가요? 아니면 연결되고 경험하고 함께하는 공간인가요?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플랫폼이 계속 변하고 문화가 계속 융합되는 시대. 공연의 의미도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케이든의 무대는 그 진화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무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떤 아티스트가, 어떤 음악이 어떤 방식으로 세계를 연결할까요? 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공연은 이제 국경을 넘어, 언어를 넘어, 시간을 넘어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그 시대의 목격자이자 참여자입니다. 케이든의 무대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바로 이것입니다.
공연은 우리를 하나로 만든다. 그 진리를 전 세계가 함께 경험한 순간, 그 순간이 이제 역사가 됐습니다.